렐줄! 그 상대는 이렐!
그냥 어그로라 생각하고 배소 다 들고 갈게요. 하, 진짜. <laughs> 별의 별덱이 다 나오네. 이거 너무 느려서 개 두들겨 맞는데 괜찮나 보네. 이게 플랜이 블록신이 타카 한 다음에 타카에서 스탯 엄청 먹고 그걸 수익금으로 먹는데요. 그러고 이제 그 요 아라키르로 네 one turn kill 내는 방식이라네요.
장난감을 두 배로, 역경을 두 배로.
아, 성운이 안 나왔네. 아쉽구만. 그래서 그거 안 쓰네. 벼락의 소원을 안 쓰네요. 와우. 뭐 의미는 없네. 못 버틸 것 같은데 슬슬. 네. 이건 뭐 버티는 카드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보고 싶은 덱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 근데 스타크래프트는 미니팩으로 내기 너무 아깝다. 항상 느끼지만. 그냥 확장팩으로 내기에 게 맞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음. 가술 안 쓰니? <laughs> 어, 타카가 없어서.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뭘 해야 될까? 이걸 앨리스 복사로 갈게요. 아, 근데 타카가 안 나왔네. 아, 근데 나올 확률이 너무 적다. 죄다 전함이거든요, 하수인이? 지금 남은 하수인이 죄다 전함이라 어쩔 수가 없네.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전속력으로.
아, 못 버틸 것 같은데? 잠시만요. 칠, 십삼, 안 죽네.
내 눈에 불씨, 저주받은 성씨.
전속력으로.
시간이 촉박하다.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피락 갈게요. <laughs> 해술사는 연구 좀 됐나요? 어, 소리 소문 없이 다시 들어갔습니다. 도발 복사요? 아, 그러네. 근데 어차피 정리할 거긴 할 거예요. 네. 네. 멀기사는 네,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 불아가미 유사, 내 하수인들에게 속공을 부여합니다. 네, 다른 하수인들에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멀기사 히트죠? 아, 자, 가자. 일단 때리고.
응원하지 않을게요. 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
죽었다. 둘 중 하나는 죽었어요.
이 정도는
어, 내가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카드가 한가득이군.
와. 네, 히트라서. 아니, 그래도 뭐 십 딜은 주지 않을까? 아, 와. 어? 그래. 아니, 근데 너무 딜 못 주긴 한다. 화염분출 깔짝 딜로 계속 죽이네요. <laughs> 어? 나이스. 네, 죽이긴 죽였어. 애초에 동전을 못 쏘니까. 이게 내가 죽은 걸 수도 있어서. 좋아요.
네 줄! 그 상대는 일, 이 단.
아, 이러면 우주선이나 그걸 수도 있겠네. 다이빙? 그러면 사슬을 좀 빨리 찾고 싶긴 한데. 아가사 좋다. 어, 우주선이네요. 이러면 진짜 빨리 찾아야 돼요.
장난감을 두
성운은 좋기는 한데 지금 아이고 빨리 나와야 되는데 사술이 그냥 아방수 던지면 좀 답이 없거든요? 서치를 딱히 안 했는데 아방수가 나올 리는 없겠다. 있군. 아 제발. 박스구나. 어, 박스는 아니네 다행히. 아 이게 어그로랑 우주선이랑 너무 극과 극 덱이라서 사수를 들고 갈 생각을 안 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음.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아 역시나. 아 이러면 의미가 없어. 씨. 빡센데요?
전속력으로.
이거 성운으로 갈게요.
전속력으로.
어. 오. 이건 타카로 가겠습니다.
카드가 한가득이군.
잃어버린 것을 애도하고 다가올 것을 축하하라!
오벤. 어. 자이씨. 별로 좋은 애들은 걸리지 않았네요. 야, 이렇게 드로우했는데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아이고.
액션 카드 완비. 액션 카드 완비. 가소로.
오늘은 정말 죽이는 날.
파티를 시작하자!
발사해도 어차피 판박이가 있거든요? 어, 근데 먹는 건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서 도발만 안 나오면 됩니다. 와우, 안식. 아, 이러면 모르겠다.
쏜살같이 날아가라.
예, 필, 필드 못 밀어내냐?
나의 증오를
아, 죽었네. 어, 살았다.
파티를 시작하자!
아유, 진짜.
무언가가 날 고발한다.
못 밀어내는구나.
시간이 촉박하다.
설마 이거 못 잡지 않겠지? 아, 진짜 못 잡는데?
카드가 한가득이군.
아, 잡긴 했구나. 아, 이거 그냥 때리지 말걸. 야, 못 잡는구나, 결국. 야, 일 딜 남아서 못 잡아? 아, 진짜.
악몽이 분실.
하나가 되어라.
안식만 아니면 좋겠는데 안식이 없을 리가 있나? 아이고, 폭룬.
카드가 한가득이군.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자연을 위해 싸워라.
음, 아쉽네요. 일단 그래도 나름 세게 패서 발사해도 뭐 십팔, 이십삼이라 안식만 아니면 되는데. 어, 이것도 상관없어.
네. 그럼 뭐 그냥 한 턴 더 버티는 거긴 한데. 야, 근데 그 와중에 사술 다 탔구나.
카드가 부족하다.
이거 어떻게 뚫지? 일단 영능을 눌러봐.
간간히 조각 내주마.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내 소임을 다했구나. 내 소임을 다했구나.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어우, 나쁘지 않아요. 아, 안식이라, 아, 덩가는 좀. <laughs>
카드가 없다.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설마 여기서 나오겠어? 그치. 불의 세례를 받아라.
정신 바짝 차려.
아, 진짜 그때 개 아프다. 사수를 한 번도 못 썼지만 반품이 하나 남았네. 제발 나가주시면 안 되나요? 그래도 이 라그가 하나 잡았으면 얘네 안 죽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위험은 늘 무릅쓸 가치가 있죠.
이건 뭐 괜찮습니다. 오우, 팔댐. 아, 여기 짜, 짜잘한 애들 있는데 아쉽구만. 어차피 뭐 레드카드 써도 상관없습니다. 딜 자체는 세서 이미. 뭐야 이거 공버프 안 발려있네? 아, 당연히 발려있는 줄? 월초라서. 제발 나가줘. 음. 와, 또 발사해? 레드카드.
<laughs> 이제 영능 쓰는 거죠. 아오, 진짜. 뭐 이래도 킬이네. <laughs> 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